Non farmi perdere tempo. Vattene.
네, 오늘은
K O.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철탱입니다. 함께 성장하는 철권 그 세 번째 영상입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command를 보는 방법부터 알고 가시죠. 방향은 숫자, 버튼은 단축 영어 표기로 외우겠습니다. 오늘 철권 칠 간단한 콤보를 다룰 그 캐릭터는 바로 클라우디오 세라피노입니다.
Che la luce di Sirio disperda le tenebre.
Claudio Serafino.
카타리나 영상에 이어서 오늘 보여드릴 캐릭터 또한 초보자분들이 다루시기에 어렵지 않은 캐릭터입니다. 일단 클라우디오 세라피노라는 캐릭터는 집안 대대로 악마 퇴치업을 해온 이탈리아 출신의 퇴마사입니다. 때문에 악마들이나 악마의 힘을 가진 자들과 연관이 생기죠. 예를 들면 얘라던가 아니면 또 얘라던가. 어쨌든 악마의 힘을 가진 자들을 쫓고 있기 때문에 언젠간 만나게 될 겁니다. 네, 클라우디오의 간단한 소개는 끝내고 클라우디오의 주력기 기술들을 알아보겠습니다. 클라우디오 세라피노 주력기 기술 그 첫 번째, 버너클입니다. command는 이겁니다. 클라우디오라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기술이죠. 상대방의 얼굴에 주먹을 꽂아 큰 타격감을 느낄 수 있는 기술입니다. 상대가 막는다 하더라도 이 기술을 피해야만 딜킬할 수 있죠. 때문에 여러 번 사용함으로써 이득을 가져올 수 있는 기술입니다. 데미지도 매우 강력하기에 대부분 콤보의 마무리 타격으로 사용합니다. 두 번째, 컷킥입니다. command는 이겁니다. 컷킥이 클라우디오의 주력기 기술인 이유는 다른 캐릭터들에 비해 매우 빠르고 상대가 맞고 딜킬을 하더라도 대부분 큰 데미지를 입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연속으로 쓰게 되면 큰 딜캐로 인한 데미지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상대가 기술을 내밀도록 유도한 뒤 컷킥을 쓰는 것이 좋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클라우디오의 컷킥은 매우 빠르고 판정이 좋기 때문에 상황을 역전시켜 승리로 이끌 수 있는 기술이죠. 세 번째, 기용권입니다. command는 이겁니다. 이 기술은 처음부터 써두는 방식의 기술보다는 이득기 기술들을 쓰면서 상대가 기술을 내밀도록 유도한 뒤 카운터를 노리는 기술입니다. 카운터를 노리는 기술인 만큼 기술의 속도가 빠르고 카운터를 성공하게 되면 콤보를 넣어 상당히 큰 데미지를 줄 수 있죠. 상대와 일반적으로 싸울 때 이 기술을 섞어서 써주면 상대를 압박함과 동시에 카운터까지 노릴 수 있게 됩니다. 네 번째, 클라우디오 철상고, 줄여서 클상고입니다. command는 이겁니다. 이 기술 또한 빠르게 사용함으로써 데미지를 줄 수 있는 기술이죠. 비록 콤보나 카운터를 노리고 쓰는 기술은 아니지만 빠른 딜캐와 상대의 압박과 견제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해주는 기술입니다. 격투게임은 플레이하다 보면 어느 한쪽은 압박과 견제에 의해서 벽에 몰리거나 빠져나오기 힘든 코너에 몰리기도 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큰 데미지 없이 빠르게 탈출하기 위해 쓰는 기술이 바로 클상고와 같은 기술입니다. 하지만 클라우디오의 철상고는 한번 막히면 손해가 크기 때문에 자주 쓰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자, 클라우디오 세라피노의 주력기 기술에 대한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클라우디오의 간단한 콤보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보시죠.
Too much pain. All the shadows of the past that I'm so leaving. They held me in my sleepless nights. Running in the noise like a free fall. Walking along my path for too long. Save myself from the visions in my mind. Save myself from what I have to fight. I can take it all away. All of my dreams are fading. Save myself from the visions in my mind. Save myself.
Osserva.
Running in the noise like a free fall. Walking along my path for too long. Save myself from the visions in my mind. Save myself from what I have to fight. I can take it all away. All of my dreams are fading. Save myself from the visions in my mind. Save myself. Save myself.
지금까지 클라우디오 세라피노에 대한 소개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죠. 탱바!